더 이상 그 전란 임무는 제약도 없다.
아, 이거 적당히 해야지 그냥. 와우, 상대방이 쪼렙이다말로하자 랭킹 일 등 형님이시네요. 화이팅. 개뚜까 맞겠네요 또 오늘도.
우주의 운명은
아, 이 판은 헤르메스를 좀 빨리 올려야 될 것 같아. 근데 헤르메스를 올려도 죽을 것 같은 조합이라 상대 조합이. 어, 몰라. 큐파밍 오지게 그냥. 오케이, 이 정도면 not bad야.
완벽해.
비마 빨아주고. 이 정도는 라인전 괜찮은데? 안방 가고 있어가지고.
한계를 넘어 진화한다. 잘 봐. 순진에 빠져서는 우리가 겨우 악당 정도.
이건 또 안 괜찮네. 아, 근데 이 챔프는 버프를 먹여줘야 되는데 너프를 먹이냐 라이엇들아. 생각이 있는 거임?
우주에 우리의 존재를 일깨워주겠다.
오, 라인전 개잘함. 이 정도면은 굉장히 잘한 편인데 라인전?
거짓이다. 가짜다.
<clears throat> 사슬 한 번도 안 맞았고 라인전 너무 좋은데? 와, 이렇게 쪼말 형님 상대로 라인전 이렇게 순조롭게 간 적이 되게 오랜만이네. 롱 소드 사고. 하지만 지금부터겠지? 피들스틱이 육 렙 찍고 미드 오는 순간 저는 거의 뒤진 목숨이라 이제 라인 당겨야 되는데 미는 라인이라 그게 조졌네 진짜.
널 가루로 만들어주마.
에라이 모르겠다. 스펠 다 빠짐. 아, 평타 나갔으면 아, 개 아깝다.
존재를 맞이하라.
이러면 피들스틱 오는데 아, 이러면 저 못 나가거든요. 아, 저게 W가 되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온 거 같긴 하더라. 아까 그 궁순 타이밍에 잡았으면 레전드였는데.
이거야.
어...
우리가 바로 제드다.
와우.
우리는 괜찮지?
예측은 맞을 생각, 생각을 안 하는구만. 돌아갈 줄 알았는데 안 돌아가네요.
우주의 진정한 잠재력을 보여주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이거 좀 세게 맞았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단순한 진화가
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살려주세요!
방금 그 쓰레기 뭐지?
아, 씨바.
적에게 당했습니다.
그 와드 지우고 집 가서 보였나 보다. 이건 내가 잘못했네.
정 그렇다면 괴물을 풀어주지.
아, 진짜 좀 죽자.
제주마 멸해야 조화의 꽃이 피는 법. 열등한 존재 주제.
오, 딜교 개잘 됐다 이거.
후회해봐야 소용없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
전장의 화신.
까비.
더 이상 그 전란 영역 제약도 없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거 적당히 해야지 그냥. 이거는 좀 너무 했어. 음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체면은 지켜주어. 원이 죽어있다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여기.
하나같이 약해 빠진
아! 야, 그래?
유지된 힘을 취하고 금기를 깨버렸지.
이렇게 가면 될 듯.
이건 시작일 뿐.
방금 좀 많이 무리긴 했다. 와, 근데 한 명도 안 죽어 이게? 별로. 야, 얘들아, 게임 비벼줘.
더블 킬.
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얘들아.
시간만이 우릴 심판할 수 있다.
아, 까비.
끝내주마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니 왜 그래요. 위험하게. 이게 드락사르라고 안 보이잖아 잡으면. 어떻게 때릴 건데?
오라의 힘을 얻어서 레벨된 것.
<laughs> 아니 근데 스카우트 형 그냥 돼지네 돼지. 다 먹으려고 하네. 에코 블루 딱히 안 먹어도 되는 챔프에다가 레드도 <laughs> 딱히 필요 없긴 한데
난 기쁘지
돼지시네.
결심진에 빠져서 우리
제제 캐리! 아 진짜 예 캐리지. 캐리.
기사단은 이제 우릴 저지할 수 없어.
가보자 가보자. 아 근데 이거 도방 들어야 되는데 아 깜빡했네. 아 랭킹 일 위님 리벤지네. 어! 아니 이걸 맞춘다고? 내가 보기엔 저 사람 조이 신임 그냥. 이것도 맞춘다고? 진짜 조이의 신임 그냥. 신이 아니고서야 저걸 다 맞출 리가 없어.
우리다.
이젠 절대 안 맞는다 마인드로 뒤에 있어야겠다.
우릴 부정하지 마.
와 무빙의 신이다 진짜. 개봐 어떻게 맞춤 저거? 이게 맞냐? 근데 스킬 다 빗나갔는데 오히려?
퍼스트 블러드.
이게 뭐하는 시츄에이션이냐? 게임 쌌네 그냥.
네 오라를 회복시켜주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약하고 하찮은 녀석.
음 내가 좀 더 빨라. 근데 저는 솔킬을 땄지만 굉장히 불행해요. 왜냐? 뭐냐 쟤? 왜냐? 라인이 개망했거든. 근데 방금 내가 아크샨을 끌어들여가지고 top은 이득 보겠지? 빨리 밀어주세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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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김 스김 스김.
저 별들에는 무한한 가능성.
와 미드 라인 그냥 제대로 쌌다 그냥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후! 캐리? 욕먹고 있나보다. Bottom이랑 정글 다 안 보인다 보다.
새로운 우주가 탄생할지어다.
제압되었습니다.
용이 아니고 나였어? 이건 진짜 몰랐다.
우주의 운명은 이미 정해졌다.
어? 이거 조이 실수 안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야, 뒤로 나한테 와야지. 그래야 내가 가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다행이다, 잡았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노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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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플.
우리는 우주의 한계를 넘어 진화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Nice.
만물의 근원이여.
Thank you subscribe, thank you.
세상
이제 나의 시대가 열렸다. 랭킹 일 등? 제가 가겠습니다 <laughs> 라고 할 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절대 못 가요 지금 제드로는. 네, 지금 제드로는 뒤져도 못 간다 보시면 됩니다. 진짜 제드 그냥 본인 자체가 제드면은 일 위 찍을 수 있는데 그렇지 않는 이상 못 찍어요. 일 등 지금 절대로 네버. 확실히 정화드니까 뭔가 개안전하다. 정화의 헤르메스라서 개 안전하면서도 편안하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잡을 수 있나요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역관광 우리 팀 나이스.
Double kill, triple kill.
잘한다. 아, 유튜브 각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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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그냥 어? 오늘 게임 다 져가지고 아무랬는데 유튜브 각 뽑아가지고 아주 신나구만. 아, 다행이다. 올릴 거 있어가지고. 나이스. 역시 참된 유튜버죠? 그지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캐리! 짐 캐리! 아우, 게이득이요. 랭킹 일 위 상대로 두 번 다 승리하였습니다. 네, 캐리. 이게 진짜 캐리지. 음, 개 잘했다고 생각해. 아주 nice. Good. 만족스러운 판이었습니다. 하하. <laughs> Good.